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정부정책 이행 및 소상공인 전통시장 핵심 미션 수행을 위해 일월 이십일자로 조직을 재정비했습니다. 공단은 대규모 소비축제 개최 지원, 기업가형 소상공인 육성 및 디지털 전환 지원 가속화, 소상공인 채무부담 완화 등 업무 수행을 위해 전담 부서가 필요하지만 공공기관 혁신 가이드에 따른 조직 효율화 측면에서 부서 신설이 아닌 팀을 구성했다고 밝혔습니다. 기존 오 본부 일 연구센터 이십이 실 이십 개 팀 구성에서 팀 신설을 통해 이십오 개 팀 체제로 변경됩니다. 신설된 팀은 판매 촉진팀, 청년 창업팀, 채무조정팀, 디지털 전략팀, 홍보팀 등 총 다섯 개입니다. 또한 시장 상권 본부 내 업무 조정을 통해 지역 상권의 글로벌 대표 상권으로 전환 등 상권 활성화 집중 지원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. 상권 육성실을 지역 상권실로 개편해 지역 상권 회복, 동네 상권 발전소 지원 등 상권 활성화 업무의 범위를 확대하고 전문성을 강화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.